안녕하십니까. 구월 마지막 주 뉴스원 주간뉴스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이십삼 일 통일을 염원하는 디엠지 나라사랑 걷기대회가 강원 화천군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행사는 행정안전부 이북 오도위원회 강원도 사무소 주최, 뉴스원 강원취재본부의 주관으로 열렸으며 이북도민, 북한 이탈주민, 봉사자 등 이백삼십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이들은 평화와 통일에 한 발 더 가까워지기를 바라며 화천 팔오오 산소 백리길을 걸은 뒤 칠성 전망대에 올라 저 멀리 북녘 땅을 바라보며 분단의 아픔을 느꼈습니다. 박병직 한국관광공사 강원지사장은 향후 이북 오도위원회 등의 유관기관과 이북 오도민 음식축제 상품, 통일 애향사업 등을 발굴하고 지속적으로 협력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지티아이 국제무역투자박람회가 지난 이십일 일부터 이십사 일까지 동해시 웰빙 레포츠 타운에서 개최됐습니다. 동북아시아의 협력과 발전, 상생이라는 주제로 열린 이번 박람회는 일본, 러시아, 중국 등 오십여 개 나라와 팔백오십 개 기업, 일만 명이 넘는 구매 투어단이 참가해 무역 투자 및 경제 교류를 나눴습니다. 강원도는 이번 박람회에서 평창 동계올림픽 홍보관을 열고 한국의 다양한 전통문화와 평창의 아름다움을 알렸습니다. 또한 도내 기업 생산품인 황태 시래기 등 향토 브랜드의 판촉 활동과 의료기기 체험 행사도 진행했습니다. 이외에도 다양한 부대 행사가 열려 일반 관람객들의 인기를 끌었습니다. 뜨거운 무대가 가득했던 이천십칠 원주 다이내믹 댄싱 카니발이 육 일간의 일정을 끝내고 이십사 일 막을 내렸습니다. 이번 다이내믹 댄싱 카니발은 춤추는 도시 원주, 아시아의 리우를 표방해 진행됐으며 프린지 페스티벌, 프리댄싱 페스타, 길거리 퍼레이드 등이 원주시 곳곳에서 진행됐습니다. 이번 축제에는 해외팀의 참여가 늘어나 주목을 받았는데요. 무려 열세 개 해외팀이 참여해 열정적인 공연을 펼쳤습니다. 다이내믹 팀 대상은 태권도와 힙합을 접목한 공연을 선보인 제일 야전군사령부 태권도 시범단이 거머쥐었습니다. 한편 원주문화재단은 이번 축제를 세계적인 축제로 발돋움시키기 위해 지난 이십삼 일 아시아 퍼레이드 네트워크 포럼을 갖고 아시아 거리 축제를 대표하는 오 개국의 협의체를 발족했습니다. 협의체에 참여하는 축제는 원주 다이내믹 댄싱 카니발을 비롯해 싱가포르 칭게이 퍼레이드, 필리핀 시눌록 페스티벌, 일본 요사코이 소란 마츠리, 대만 랜턴 페스티벌입니다. 추석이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이번 추석은 공휴일과 겹치면서 열흘 가까이 쉴 수 있게 됐는데요. 알찬 연휴가 될 수 있도록 지금부터 계획 세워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뉴스원 주간뉴스였습니다. 고맙습니다.